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망했어요. 저희는 망했어요.
망했어. 잊어지.
제대로 찍었어? 먹는 거야?
몰라?
몰라.
우리 아침도 먹고 브런치도 먹고 이거 건넌 거다.
근데 걸을 때 커피 하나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복실복실하네 지나가.
Thank you.
저 village인가 저 둘이?
빌딩.
빌딩이야?
어? 이거 찍을 거지? 마스크 오빠 마스크.
빼라고?
어. 분위기가 괜찮아. 지금 괜찮다.
열었어, 열었어.
아, 너무 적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 개를.
근데 저기 여러 개가 있길래. Can we have one more sauce? Two more, please? Hello. 와, 이거 먹자.
No, we don't need it. 이거 먹고 어차피 시켜야 돼.
근데 맛있겠다.
김경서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저희
나도 출연할래요.
저희 합방하게 됐어요.
저희
유튜버 김경서님과
네, 김경서님. 저는 친구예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역광이라 얼굴 아예 안 보이잖아.
아, 진짜요?
혹시 나도 나오나?
몰라. 나도 나오지.
안녕, 여기는 브루클린 브리지입니다. 역광이라 얼굴 안 나오지?
나와.
뭐?
잘 나와.
나도 몇 번 봐주고 있겠다.
나 모델이다.
너무 멀다.
이제 자유의 여신상 보러 가는 건가요?
네네.
아하.
맨하탄, 퀸즈, 브롱스,
아, 내가
티켓 안 꺼내도 돼.
아하.
<laughs> 찍혔다. 밥. <laughs> 너 왜 크게 웃어? 너 나 좋아해?
아, 나 너 좋아해.
아, 다 찍혔어. 너 이제 이거 유튜브 박제야. <laughs> 나오고 있지, 잘.
아, 이거 뭐였지?
진짜. 저 뭐야? 살인 예고야, 살인 예고?
야, 얘는 눈 풀렸는데? 그러니까 언니 아까 지하철에서
유정씨 힘내세요.
야!
얍! <laughs> 우리가 있잖아요.
거울만 보면은
하나, 둘, 셋. 민정이 앞으로. 야, 여러분 여기 어디죠?
아무도 못.
안 먹어?
아니, 거기 그게 없어.
왜 사람 이거밖에
윤지는?
그러니까 윤진 어디 갔냐? 오우 쉣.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
내 지어 목덜미 잡고 있을게.
나도. 난 얘. 우리 저기로 갔다.
나?
최대한.
아, 공.
공.
뭐라고?
어.
소감이 어떠신가요?
추워요. 아, 그래, 그래.
다시 오면 해야지.
아, 놀죠.
갈매기 줄 먹이에요.
어. 한식쟁이 갈매기들. <laughs> M&M은 안 먹어.
M&M이 얼마나.
골고루 먹어야 커, 임마들아.
야, 임마.
하. 시식. 가는데 이름이 뭐라고? 참?
Bad witch.
아, 맞아. That meat.
아, 여기 붙어 있었네. 5시까지만 한대.
아.
아. 야. 야.
어우.
다리를 먼저 가봐야 되나? 안에도 많아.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맛있다.
아, 겁쟁이라. 다 지쳤어. 다들. 맞아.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
세죠. 10, 9, 8, 7, 6, 5, 4, 3, 2, 1.
메리 크리스마스.
25일. 메리 크리스마스.